오, 서빙. 저 길이가 385m고 그 절반을 이 시설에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오, 사람 많네. 예, 좀 전에 도착했는데 이게 중국 수산박람회 1년에 한 번씩 있는 겁니다. 수산물하고 수산기자재 이런 것들 전시합니다. 우리 팀들 좀 전에 들어갔는데 이 너무 넓어서 나중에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들어가야 되겠다. 갑시다. 오, 사람 많다.
欲登记的观众，请凭二维码确认到。
정신이 없네. 반갑네. 명파네. 아, 명파에서 그 바다 목장에서 잡은 해삼을 말려가지고 가공을 했습니다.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해삼을 이렇게 말려가지고 가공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데가 극히 미비하고, 통영에 제가 알고 있거나 한 군데 그 가공을 하고 있는데, 엊그제 이제 그 해녀들이 잡은 해삼을 가공을 하고 싶다고 그 가공 기술 좀 알려달라고도 이야기하고 했었는데, 제가 이제 명파하고 같이 의논을 좀 해보려고 그럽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 한 마리가 큰 해삼이거든요. 근데 물에 불리면 무지무지 커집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물까지 있는 해삼이네요.
这是600，
이제 바다 목장에서 잡은 해삼. 그 다음에 저거는 이제 양식하고 있는 강담돔, 그 다음에 능성어 종류.
这个是
저 빨간 고기 저쪽에 보십시오. 빨간 고기. 저 빨간 고기 있잖아요. 빨간 고기 저게 아주 비싼 고기입니다. 이 친구가 여기 매장 그 맡고 있는 우리 이 친구도 같이 술도 많이 먹고.
啊，也
<laughs> 제사장.
啊，这个他出去走转了，哎哎，也是昨天到的，也是昨天到的，yesterday。
아, 예. 더 민폐.
啊，到明天。
아, 이게 순환여가시에서 키우고 있는 강담돔입니다. 이거 키운 지가 거의 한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종묘 생산에서부터 양성까지 다 하고 있고 순환여가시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거의 1kg 되는데, 엊그제 명파 방문해 가지고 요거 그 쪄가지고 주는 거 먹었는데, 뭐 같이 간 우리 한국 팀들 이거 먹으면서 너무 맛있다고. 이게 그냥 쪄가지고 먹었는데 살, 그다음에 껍질 정말 맛있고, 그다음에 이 지리 해가지고 먹으면 죽입니다 이거.
我车上没跑两个店了，挂完。
看看，看看，看看你什么时候回去啊？
啊，看看，啊，
回去啊，明天，啊
明天啊。
哦，你好，
你好。
啊，介绍的啊，一起
啊啊，你在这啊，
啊这个
好，
辛苦。
不辛苦。
예, 중국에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양어장 많이 방문하고 뭐 길거리에 특히 저 전시장에는 뭐 가면서 툭툭 걸리는 게 전부 다 중국 친구들입니다. 이쪽에 한번 보십시오. 노르웨이 갔을 때도 이런 이제 그 배에다가 이렇게 해서 고기를 키우겠다고 생각을 하는 걸 봤는데, 여기도 이렇게 해서 아마 우리 컨테이너 싣고 다니는 벌크선처럼 아주 큽니다. 해상에 플랫폼을 놓고 여기 지금 그물에 고기를 키우겠다는, 이거는 실제로 만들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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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way. Norway.
Norway.
Norway. Yeah, Norway.
Which company? Salma?
Not Lux.
Northern Not.
Not Lux. Similar with Sarma.
Ah.
Similar with Sarma.
Ah.
Yes. Order the here the material. Where? Where?
15. Wow.
It's so big.
So big.
Yeah, so big. It's so big.
네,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저 길이가 385m고 지금 이제 제작은 거의 이루어졌고, 이게 노르웨이 하발팜이라는 회사에서 의뢰해가지고 제작하고 내년에 이걸 설치를 할 거랍니다. 이 장비의 1000톤에서 1500톤 정도 연어를 생산한다고 하는데, 와우. <laughs> 1000톤, 1500톤. 이 장치 하나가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송어가 한 3000톤 정도 되는데 그 절반을 이 시설에서 생산을 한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뭐 이런 걸 설치할 수 있는 큰 회사가 있다든지 해야 될 건데, 뭐 여러 가지 여건이나 상황이 우리나라에서도 뭐 이런 장치를 만들 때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참여를 해가지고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든지 관리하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개발을 친구들을 만났거든요. 근데 이걸 실제로 이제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전체적으로 계획을 하고 만들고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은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이 보니까 물류 회사인데 저기 그림 한번 보면 저게 상상도 구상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풍력 발전도 있고, 비행기 이제 헬리콥터 앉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이렇게 아주 물고기를 키울 모양입니다. 미수 8만 미, 4만 미, 작은 거 큰 거 20년 정도 내구연한 뭐 사이즈하고 쭉 나옵니다. 이렇게. 중국 연태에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조선을 하는 회사인데 이 수상 구조물, 해상 구조물을 전문적으로 만들어요. 이거는 배 위에서 거의 뭐 휴양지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아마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 그 해양 플랜트가 주로 기름 시추하는 쪽에 해양 플랜트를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해양 플랜트 이제 강국 이야기하면서 이런 거 한번 만든 적이 없잖아요. 예, 이제 중국에서 이제 이렇게 만들고 있고 노르웨이나 이런 쪽에서 발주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또 뭐 수산을 양식을 한다든지 또 다른 수산물을 키운다든지 이렇게 바다 위에서 생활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앞으로 잠재 시장이 커서 좀 생각을 하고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상상이 됩니다. 바다 위에서 가족들과 연인들과 즐겁게 휴가를 보내는 거, 그런 생각이 바로 머리에 딱 떠오르는데, 수상 구조물을 지어서 이제 요트 계류장도 만들고 사람들이 낚시도 하고 친수 공간에서 사람들이 수영도 하면서 할 수 있는 이제 리조트를 꿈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중국에 와서 보면은 시설을 해놓은 게 낚시터라든지 그 위에 이제 그 시설을 해놓은 것들을 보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 통영 같은 경우에는 잔잔한 바다가 있습니다. 이런 바다에 뭐 이런 시설을 하면은 뭐 더 좋겠는데, 뭐 여러 가지 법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뭐 잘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이 가능해졌으면 합니다. 해삼 중간에 내장하고 이 새우다, 새우. <laughs> 아. <laughs> 자, 자. <laughs>
这个菜板子对不对？